어벤저스 캐릭터 가이드 이번 시간에는 스타로드를 시작으로 이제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 팀의 캐릭터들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타로드 그냥 이 가면만 봐도 누군지 바로 아시는 인물이죠. 자, 바로 한번 보겠습니다. 피터 퀼. 자, 피터 퀼이 이름이죠. Is Star-Lord. 피터 퀼은 스타로드입니다. 어떤 사람이냐? The leader of the Guardians of the Galaxy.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의 리더, 지도자입니다. Born on Earth. 지구에서 태어난 His mother, 그의 어머니는 was killed by alien Badoon. 그 외계인 바둔에게 어머니는 죽임을 당합니다. 언제? When he was still young. 그가 여전히 아직 어렸을 때. And he never knew his father. 그리고 그는 그의 아버지가 누군지 전혀 모릅니다. He later learned. 그는 나중에 알게 됩니다. That his father was Jason. 그의 아버지가 제이슨이라는 것을 이었다는 것을요. 누구냐면은 ruler of the Star 어, Spartax Empire. 자, 스파텍스 제국의 통치자. Peter joined NASA and traveled into space. 자, 피터는 나사에 가입을 하고 그 다음에 여행을 합니다. 우주를요. Seeking revenge, 복수를 찾아서요. 누구한테? On the Badoon. 바둔한테 복수하려고. 자, 바둔은 또 누구냐? 여기 관계대명사가 또 나오네요. 그의 어머니를 죽인 사람을 찾아서 복수하려고 우주를 여행합니다. He became a founding member. 그는 초기 멤버가 되어 modern day incarnation. 자, 어려운 굉장히 어려운 단어가 나왔습니다. Of the Guardians of the Galaxy. 그 Guardians of Galaxy의 육체화, 그 현대의 이 형상화가 된 곳에 이제 초기 멤버가 되고요. The team he continues to lead. 그가 계속해서 그 팀을 이끌게 됩니다. 자, side note부터 볼까요? Star-Lord first suggested. 스타로드는 먼저 제안을 합니다. The Guardians of Galaxy한테 stay together. 같이 있자고. After they helped to stop Ultron and Phalanx. 울트론과 팔랑스가 universe, 우주를 정복하는 것을 막은 후에 그 팀한테 같이 있자고 제안을 합니다. 자, 여기 보면은 stop A from B 이 표현이 나오는데 교과서에서도 굉장히 많이 나오는 표현이기 때문에 하나 기억해 주시면 좋습니다. A를 B로부터 막다라는 의미의 숙어이고요.
자, 그 다음 Wandering Star. 자, 떠돌고 있는 스타로드. Believed to have died. 자, 죽었다고 믿어집니다. In a bomb blast. 폭탄 폭발해서 죽었다고 믿어진 Star-Lord was actually transported. 스타로드는 사실 이동한 겁니다. To another universe. 다른 우주로요. 요즘 이제 마블 영화들에서 자주 등장하고 있는 멀티버스죠. 자, 다른 universe로 이동을 하고 그 다음에 and later returned. 나중에 돌아옵니다. 자, 복장을 보면은 복장을 보기 전에 어, 아니야, 복장 먼저 보시죠. 자, Star-Lord's helmet. 스타로드의 헬멧은 enable him to breathe in outer space. 그가 바깥의 우주에서도 숨 쉬는 것을 가능하게 합니다. Star-Lord has an element gun. 그는 어떤 element gun이라는 것을 가지고 있는데 어, 피스톨, 권총이에요. That can project, 쏠 수 있는 blast, 광선, 어떤 폭발을요. Of one of the four elements. 그 네 개의 물질 중 하나를 쏠 수 있는 그런 권총을 들고 다닙니다. 스타로드의 시그니처 무기죠. Vital status, 인적사항입니다. Real name은 Peter Quill. Occupation, 직업은 adventurer, 모험가가 되겠고요. Base는 mobile, 이리저리 움직이는 사람이고 키는 백팔십팔, 몸무게는 칠십구 점 오. 눈 색깔은 blue, 머리 색깔은 blonde, 금발. 자, powers 보겠습니다. Star-Lord is an excellent tactician. 스타로드는 뛰어난 전술가 and fighter, 그리고 싸움꾼입니다. 그리고 experienced with firearms, 어떤 무기들과 경험이 있어요. From all over the galaxy. 그 은하계 전역에 걸쳐서 모든 무기들을 잘 다룹니다. His suit includes, 그의 복장은 포함합니다. Rocket boots, 로켓 신발과 그리고 helmet. 헬멧인데 헬멧은 allows him breathe in space. 그를 우주에서도 숨쉬게 만드는. 자, 여기 보면은 allow라는 단어도 그렇고요. 여기 위에 있는 enable이라는 단어도 그렇고 이렇게 뒤에 to부정사와 함께 사용되는 표현이라고 그 교과서에도 많이 등장하거든요. 이게 이제 실제 원서에서도 이렇게 쓴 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He favors, 그는 좋아합니다. His powerful element gun in combat. 전투에서 이 element gun 강력한 이 총을 사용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자, Allies 같은 편 이름들 아는 이름들이 많을 겁니다. 그루트도 있고요. 가모라, 맨티스, 로켓 라쿤, 드랙스, 안젤라, 엑스맨. 자, 이 인물들 이제 차례대로 저희 살펴볼 거고, Foes 적들은요, 제이슨, 바둔, 타노스, 울트론, 팔랭스 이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Power rank, 에너지 projection 일이고요. Strength 힘 삼, Durability 체력 삼, Fighting skill 사, Intelligence 사, 그 다음에 스피드는 이가 되겠습니다. 자, 스타로드에 대한 내용 살펴봤고 다음 시간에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